충격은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아,
어머, 막 거의 천만 원대.
어머. 산부인과?
산부인과?
사모님 잘못했어요. 정말 잘못했어요.
아, 여보, 내가 잘못했어.
나쁜, 나쁜 새끼야.
여보, 이것 좀 놓고 진정하고 얘기해.
어머.
당신 이만큼 만들어 놓은 거 누구야? 당신 이만큼 만들어 놓은 거 누구야? 나 소영이 임신했을 때 먹고 싶은 거 한 번을 못 먹고 차두천 김밥 쪼가리 먹어가면서 당신 뒷바라지했어. 우리 엄마는 온몸에 파스 붙여가면서 평생 떡볶이 팔아서 번 돈. 아, 당신 잘 되라고 전부 다 줬다고.
이야, 진짜.
근데 어떻게 당신이 나랑 엄마한테 이럴 수가 있어? 어떻게?
이야, 하늘이 무너지겠다 진짜.
소영이 피아노 학원비 오십만 원 아깝고 나한테 명품백 오백만 원에 다다리 백만 원씩 주는 건 하나도 안 아까웠어?
아.
아! 아, 왜 이러세요? 이러지 마세요!
여기 병원이야. 이거 좀 놓고 좀 얘기해 좀.
어머머머머머.
어떻게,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아.
간통죄가 무섭지도 않아?
아하.
아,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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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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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잘못했어. 시영이랑 이제 정리할 거야. 그리고 당신이 하라는 대로 다 할게. 아, 제발 간통죄까지는 가지 말자, 여보.
사모님 정말 잘못했어요. 아, 저 오빠 다시는 안 만날게요. 제발 고소만 하지 말아주세요. 저 부모님 하시면 저 진짜 죽어요.
아, 저 때는 간통죄가 있을 때였고.
그러니까 저 때는 있었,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예전, 정말 옛날.
그치, 그치.
야, 진짜 그래도 애로부부 하면서 처음으로 상간녀와 그 배우자가 무릎 꿇는 건 처음 본 것 같아요.
그쵸. 어.
맨날 뻔뻔하다가 간통죄 때문에.
예전이니까. 이천십오 년 이후에 없어진 거죠?
맞아요. 이천십오 년 이월에 위헌 결정 나면서 없어졌고 간통죄가 저 당시에 벌금형은 없고 징역형만 있었거든요.
그렇죠. 일단, 일단, 일단 구속이었잖아.
네, 그러니까 저렇게 싹싹 비는 거죠.
일단 구속이었잖아.
아, 그러네.
이 얘기는 제가 전해들은 얘기인데 당시에 이제 간통죄가 있었을 당시에는 교도소에서 간통죄로 이제 유죄 확정을 받고 들어오신 분들을 같은 이제 깜빵 동기 사이에서도 굉장히 죄질이 안 좋은 사람으로
음. 되게 무시하는.
아,
그렇게 예, 처우를 했던 그런 사회적 분위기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죠, 정서가 그랬는데.
네. 맞아.
그게 없어지고 나서는 지금 현장을 덮치면 주거침입죄로 처벌을 받는 그런 상황에 몰리다 보니 현장 목격을 했는데 오히려 주거침입죄로 이제
아. 음.
고소를 당하는구나.
고소를 당해서 피해자가 가해자가 돼버리는
가해자가.
네, 돼버린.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이제 주거침입죄나 그런 것들로 이제 고소가 됐을 때 양형은 굉장히 약하거나 선고유예로 처리가 되긴 하는데 그래도 그 자기가 이제 가해자가 돼가지고 대처하는 과정에서
더
아니, 속
엄청난
화나지.
뒤집히죠, 정말.
오, 진짜 너무.
네, 고통을 당하죠.
얼마나 억울해.
어떡하냐, 진짜.
아, 여보. 아이, 수영이 생각해서라도 아, 제발 그러지 말자.
애를 파는 거야 또.
아이, 자기 아버지가 간통죄로 고소당한 거 알면 얼마나 충격이겠어. 여보, 내가 이렇게 빌게. 다시는 안 그렇게 정말 잘못했어요, 여보. 내가 이렇게 빌게.
당시만 해도 간통죄라는 게 있었으니 마음 같아선 정말 콱 대대적으로 망신시키고 콩밥을 먹여버릴까 했지만 아이를 생각해달라는 남편의 말에 흔들리고 말았습니다.
아.
아휴.